안녕하십니까. 원투비구루 스테이트입니다. 2022년 6월 2일 새벽 오전 3시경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입니다. 어제 22년 7월 1일 코스피가 2300을 하회하며 2200대를 가기도 했었습니다. 현재 미국 S&P 500은 3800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몇 년 지나고 보면은 저렇게 싸게 살 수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겠죠. 예. 물론 여기서 더 빠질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하락은 IPO도 너무 많았고 부채도 많았고 그 다음에 심리도 너무 과열이었어요. 과함의 되돌림 과정이죠. 되돌리기도 하지만 주가가 오히려 더 되돌리다가 더 밑으로 빠질 수도 있고. 근데 이제 한국은 신용잔고가 이제 20조 원이었던 게 진짜 얼마 안 돼요. 얼마 전이었잖아요. 근데 한 달도 안 되었었는데 벌써 이제 17조 원대이고, 근데도 이틀 동안 또 늘긴 하더라고요. 심리가 아직 완전히 죽은 것 같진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막 신용을 쓰지 않고 좀 그렇긴 한데, 다 좋은데 미국 기업들의 3분기 가이던스 하향이 아직 악재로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좋은 건 이제 PPI가 중국 PPI죠. 작년 12월부터인가요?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서 6월 지표 나오는 7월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다는 게 문제긴 한데, 그러나 이제 인플레이션이 해소되고 연초부터 보이는 이상한 연준의 독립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연준이 애초에 헌법에 의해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미 의회법으로 만들어진 곳이라 그런 건지 몰라도 저는 또 어떤 가능성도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물가는 피크 아웃한 것 같고 오히려 하반기에 연준의 완화적인 모습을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주가는 좋겠죠. 근데 하반기에 미국과 중국의 완화적인 모습이 동시에 나오면 기존에 너무 많이 풀린 돈이 또다시 기대 인플레이션 심리를 자극해 물가가 또다시 살아나고, 그러면 내년 시장은 또 어려워질 수도 있다. 물가 잡으려면 금리를 올려야 되니까요. 그러한 시나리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7월에 일단은 주식을 열심히 채울 생각이고요. 예, 중간 선거 전까지는 어떻게 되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근데 어제 마이크론, 오늘 새벽이었죠? 아니, 어제 새벽이구나 벌써. 예, 마이크론 실적이 레전드였어요. 예, 어제 가이던스를 참 그렇게 줬는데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그 AR, VR 기기에 디램이 몇 개가 와이드 쓰일까요? 또 서버는 CPU 2개가 달려있는데 거기에 디램이 몇 개가 달려있는지 아시나요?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늘어날지도 아시나요? 그리고 자율주행차에 앞으로 디램이 얼마나 더 많이 쓰일까요? 제가 알기로는 테슬라에 한 16기가 정도 쓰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하다 보면 이 성장하는 사이클의 무서움, 그리고 공급사의 제한이 가져오는 사이클 진폭의 둔화, 그리고 동시에 높은 수준의 이 영업이익률. 디램이 산업에서 안 쓰이는 게 아닌 이상에는 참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뭐 그 회사 중에서는 그 자본하고 시가총액이 같아졌더라고요. 성장하는 산업인데 자본하고 시가총액이 같아. 미국의 어떤 회사들은 돈도 못 버는데 성장주라고 막 주는데 그 회사가 진짜 잘 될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잘 못 될 것 같은데. 응? 미국의 어떤 전기차 회사들은 테슬라하고 애플카를 이길 수 있을까요? 현대차도 못 이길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데 어쨌든 세상에 뭐 또 그리고 어떤 또 지주사는 캐시 카우 산업을 자회사와 손자회사들로 들고 있으면서 동시에 주가 부양하려고 노력까지 하고, 또 어떤 자산주는 지금 PBR이 0.2배대예요. 심지어 돈도 잘 벌고 reopening 모멘텀도 있어요. 세상에 공부해보면 미친 주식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 주식이니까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파운드리 하는 회사 있죠? 공급을 1년 단위로 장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40%가 넘고요. 근데 오늘 진짜 엄청 빠지네. 6% 넘게 빠지는데, 그래서 forward PER 13배대로 거래되고 있어요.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이제 삼성전자는 이번에 3나노 양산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3나노를 GAA로 하잖아요. 근데 GAA는 쉽게 얘기해서 TSMC나 인텔도 하게 될 새로운 방식의 파운드리인 겁니다. 네. 삼성전자가 4나노, 5나노 수율이 안 나왔다고 해서 3나노도 안 나올 것이다. 근데 이게 GAA 같은 경우로 하면은 기존의 FinFET 구조하고 다르게 좀 트랜지스터 구조가 다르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수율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더 잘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럼 그렇고 이제 국민주 중에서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해외 주식 중에 그 파운드리 하는 회사 아까 말씀드렸던 거 걔네보다도 돈을 상대적으로 못 벌어요. 시가총액 대비. 압도적으로 못 법니다. 급의 차이가 너무 나고, 그 다음에 카카오는 IPO 하잖아요. 자기 자회사 떼가지고 영업이익률도 비교도 안 되고, 저는 한국과 미국에서 여러분의 재산을 5년 안에 5배 만들어질 주식을 열심히 공부하시고 매수하시거나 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런 공부 찾아가지고 공부를 해서.
그리고 또 생각이 나는 게 일본 엔화가 과도히 약세로 가면 일본 반도체 IT 쪽 그 공급사가 적고 이익률이 보장되며 낮은 PER로 거래되는 성장하는 소부장사들 있죠. 일본에 그런 애들 공부해서 투자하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일본 엔화가 더 과도히 약세로 가면. 어쨌든 3분기 미국 기업들의 실적 가이던스 하향이 아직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것만 제외하면 괜찮아 보입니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블로그를 하느라 유튜브에 집중을 못했어요. 예. 자주 들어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이 아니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귀속됨을 밝힙니다. 예, 좋은 주말 보내세요.